서약 받습니다. 여기 보면 귤이, 귤이, 귤이가 보내드리겠습니다. 해도 오는 거 몰라? <laughs>
크리스마스. 화이팅!
사후 장기기증 서약 받습니다.
김태식!
서약하세요. 자, 사후 장기기증 서약 받고 있습니다. 장기기증 서약 받습니다. 장기기증 하세요. 자, 사후 장기기증 서약 받습니다. 예, 여기 번호 뒷번호도 적으셔야 돼요. 주소, 주, 주, 주소 적으셔야 돼요. 예, 선생님. 어? 한다 안 한다 할 거 아니야. 안 한다면 억지로 하면 안 되고.
사랑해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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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어, 멋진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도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어, 생명 나눔을 위한 장기기증 캠페인을 부산시 북구 소재 뉴코아 백화점 앞에서 장기기증 캠페인을 펼치고 있는데, 우리, 어, 부산 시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석하셔서 꺼져가는 생명을 위한 그런 장기기증에 동참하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장기기증은 시대정신이고 장기기증은 생명 나눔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항토 음식 명인 김나경입니다. 생명 나눔 홍보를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서약을 써주셔서 올 연말 훈훈한 사랑의 마음이 전달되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십시오.
장기기증은
사랑입니다.